어, 나온다! 설레이는 마음 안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다른 세상을. 오늘은 대놓고 찍는 광고 방송! 와! <laughs> 딱 보기에도 마이크처럼 생겼죠?
Yes!
펜톤 비엠더블유, 아니 비엠더블유는 자동차지. 펜톤 BM7 블루투스 마이크.
하자후급 고출력 이십오 와트 스피커 플러스 우퍼 이 점 일 채널 블루투스 오 점 영 미니 미러 볼 포함.
에? 그냥 짧게 줄여서 <laughs> 펜톤 BM7 블루투스 마이크예요. 이 마이크는 제 친구 회사에서 총괄 판매처로 판매하는 마이크고요. 어, 다시 말해서
제 친구가 운영하는 회사가 한국의 총괄 판매처예요.
에이에스 끝판왕, 현재 활동하는 뮤지션이 사운드 퀄리티를 보장하는 음질! 우리 친구들 근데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laughs> 이 제품을 어렵게 어렵게 이야기하자면 일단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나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laughs> 충전 없이 최대 열 시간 연속 재생, 블루투스 오 점 영 버전, 빠른 응답 속도와 빠른 페어링, 스피커가 두 개, 서브우퍼가 하나, 이십 와트의 고출력으로 나오는 소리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같은 제품 두 대의 마이크를 무선 연결해서 진짜 노래방에서 노는 것처럼 놀 수도 있고요. 차량 스피커와도 연결할 수 있고 당연히 휴대폰과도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티에프카드와 마이크로 에스디카드의 엠피쓰리 재생! 휴대폰으로 노래방 앱을 연결을 해서 노래를 튼 다음 여기서 스피커도 나오고 목소리는 조기로 입력이 되는 그런 구조예요. 여기까지 알아들으신 분? 손! <laughs> 저는 어, 어, 대부분은 이해는 되는데 조금 어려운 용어들도 저한테도 있었어요. 어쨌든 저랑 초등학교 동창인 친한 친구가 국내에 총괄로 판매를 하고 있는 펜톤 마이크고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노래방 갈 수 없잖아요. 집에서 좋아하는 음악 반주를 틀어놓고 노래를 부르며 혼자도 놀 수 있고 가족 모두가 놀 수 있는 마이크가 되겠고요.
Yes!
요렇게 오, 오, 고급져. 그냥 마이크만 떨렁 나오는 게 아니라 우와, 고급 하드 케이스에 담겨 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야, 이거 친구가 좋은 제품을 보내줬구나. <laughs> 여러분, 그렇게 친구는 중요한 거랍니다. <laughs> 이렇게 열면, 오! 아, 만세! 나에게도 드디어 마이크가 생겼어요. 마이크! 오! <laughs> 우와, 미러 볼도 들어있어. 멋있다.
Yes!
실제로 만나니까 훨씬 묵직하고 훨씬 멋있습니다. 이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전원 버튼을 어, 켜졌다.
전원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에서 블루투스를 켜주고, 오, 여기 떴다.
등록 대기 상태입니다.
BM7 등록 중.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오! 그러면 여기서 유튜브를 한번 켜볼게요. 제가 요즘에 제일 많이 보는 컨텐츠가 이산가족 <laughs> 상봉입니다. <laughs> 잠깐, 이거 한번 틀어봐야지. 스피커가 여기서 나오나? 여기 여기? 소리가 안 나는데? 어머! 소리가 여기서 나와! 이게 지금 굉장히 슬픈 장면인데, 우와, 여기서 소리가 나와. 잠깐, 그러면은 우리 신비아파트 반주가 있어요. 신비아파트 엠알. 어, 약속해줘 있다.
Yes!
안녕하세요. 나랑나예요. 더 잘 들리시나요? <laughs> 오, 어, 재밌다. 노래를 한번 켜볼게요.
웜에
약속해줘. 어, 나온다. 아, 아. 너와 나의 추억 속에 밝게 빛나는 오랫동안 꿈꿔왔던 다른 세상을 내가 보여줄게. 자, 여기까지. 오, 에코! <laughs> 에코 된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나랑나가 부르는 신비아파트 오에스티는 저작권 문제로 내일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하고 분리를 시킬 거예요. 어, 나 이렇게 마이크 대고 있으니까 갑자기 상황극 놀이를 하고 싶네. 안녕하십니까, 나랑나 뉴스 나랑나입니다.
웜에
오월 십일일 화요일 현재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날씨는 상당히 맑습니다. 미세먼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나랑나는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서 개똥을 치우고 개밥을 주고 다시 잠에 들었습니다. <laughs> 잠깐 자다가 제임스를 깨워 학교에 보내놓고 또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바로 씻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무엇을 먹을까요? 이것은 언제나 매일 어려운 숙제로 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Yes!
스페셜 코너. 오늘은 나랑멍 강아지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씩 만나보실까요? 루비씨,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 하루에 몇 시간씩 주무시나요? <laughs> 되는 대로 계속 자고 있다고 합니다. 인터뷰가 싫으신가요, 루비씨? 루비씨, 이분은 그저 쉬고 싶다고 하십니다. 다음 멍멍이 만나보시겠습니다. 저기 진주씨, 지, 진주씨, 지금 이불 속에서 <laughs> 꿈틀꿈틀 나오고 있는 진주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 무엇을 잘못하신 건가요? 왜 이렇게 얼굴을 가리셨죠? 진주씨, 얼굴이 어디 있나요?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나오려고 하는데 못 나와. 제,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어, 여기 얼굴이 나왔습니다. 코끝이 나왔는데요. 진주씨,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진주씨는 왜 얼굴을 가리고 주무시는 겁니까? 얼굴을 보여주시죠?
우와! <laughs> 진주씨, 진주씨는 하루에 몇 시간을 주무시나요? 얼굴을 꽁꽁 싸매고 자는 이유가 무엇이죠? 어, 귀찮은데 저리 가라는데요? 참고로 우리 진주 열다섯 살 항상 피곤합니다. 우리 열네 살 루비 모든 게 귀찮습니다. <laughs> 이번엔 우리 집 막내를 찾아가 볼 건데요. 다이아! 어디서 주죠? 안녕! 저 제임스 씨는 뭘 하고 계시죠?
영상 찍고 있어, 봐봐.
어, 에프엔에프를 하고 있고. 다이아 씨, 거기서 뭐 하고 있었죠? 말씀해 보시겠어요? 저 다이아 씨, 아니 이거는 공격하는 대상은 아니고요. 다이아 씨, 아이고 아이고 깨방정한 모습입니다. 마이크에 관심이 없네요. 아우, 진주 언제 왔어? 어우, 야, 그만 그만! 여러분 보셨듯이 지금 제가 굉장히 힘든 인터뷰를 진행하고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상황극과 함께 보여드린 펜톤 BM7 블루투스 마이크. 오늘은 우리 가족들과 집에서 신나게 노래를 즐기면서 놀아볼 거예요.
Yes!
아, 노래방 못 가서 굉장히 슬펐었는데 정말 잘 됐어요. 정말. 음질이 노래 부르기에도 괜찮고 상황극 할 때 마이크로 쓰기에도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거든요. 앞으로 종종 노래 부를 일이 있을 때는 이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계속 해야 되겠어요. 내일 업로드되는 나랑나가 부르는 신비아파트 OST 꼭 기대해주세요. 열심히 불러볼게요. 아마 부르다가 숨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는 나랑나의 모습과 함께 펜톤 마이크의 확실한 음질은 내일 확인해보세요. 그럼 안녕! 나랑나.